저는 로그 분석도 안 하고 온라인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소위 <laughs> 바보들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냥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종삼촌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을 조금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저희가 강의를 가거나 컨설팅을 하게 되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도대체 광고비, 적절한 광고비는 어느 정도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저는 뭐라고 답을 먼저 하냐면요, 일단 로그 분석부터 하시고 난 다음에 그 질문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엉뚱한 얘기죠? 네, 예전에 속옷을 파는 속옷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프로젝트를 참 많이 하죠. 네. 속옷 가게 점주가 남자 사장이라면 고객들이 사실은 많이 들어오기를 부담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속옷 가게들은 여성 중심의 고객들이거든요. 그런데 순위권 점포에 남자 사장님들이 있는 곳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 사장님들이 있는 곳은 어떻게 운영될까를 또 찾아가 봤죠. 그런데 놀랍게 이들은 어디에 있는 줄 아십니까? 바로 고객들이 없는 후방 창고에 있습니다. 이들이 무엇을 하냐면요, 출근해서 하루 종일 CCTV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전기로 고객들이 어디로 가고 있으니 어디에서 백업을 해줘, 이렇게 오더를 내리기도 하고요. 또 고객들의 동선을 보면서 어떻게 고객들의 동선이 흘러가고 어떤 상품을 터치하고 어떤 상품을 보면서 오래 머무르고 있는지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연구해서 본사에 피드백하기도 하고 또 매장 집기를 옮기기도 하고 또 상품을 바꿔 넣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의 이동 패턴, 쇼핑 패턴을 연구하고 있는 것이죠. 글로벌 회사인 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자라는요, 고객의 동선 자체를 계속 그리면서 이 동선이 고객의 쇼핑 패턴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매출에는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를 집계하고 있는 전담 팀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집기의 방법이나 유형, 위치, 사이즈를 모두 이 동선과 매출 결과랑 연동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것이 실제로 조금 소폭 이동에 의해서도 매출이 크게 달라지는 엄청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광고비 질문을 받고 왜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것도 같은데요.
제가 앞서서 로그 분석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실제로 우리가 오프라인 공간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몰랐지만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이런 분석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온라인에서는 이런 분석이 정확하게 숫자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로그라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로그를 몰랐던 건 아닙니다. 우리가 네이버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고 무엇을 하죠? 로그인을 하죠. 그때 우리는 이미 로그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습니다. 로그는 이제부터 기록하겠습니다 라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한 순간부터는 내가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지, 메일을 클릭했는지, 메일 안에서 어떤 메일을 클릭했고 어떤 답신을 쓰고 있고 또 어떤 움직임들을 했는지를 모두 다 기록합니다. 이것을 로그라고 합니다. 즉 쇼핑몰에서도 어떤 고객이 예를 들면 네이버에서 유입이 됐는지 아니면 SNS, 인스타그램에서 유입이 됐는지도 다 기록이 되고요. 들어와서 썸네일을 클릭했는지 안 했는지, 클릭했다면 얼마나 많이 클릭했는지, 또 클릭해서 상세 페이지에 들어왔다면요, 상세 페이지에 몇 분간 체류를 했는지, 그리고 바로 나갔는지 아니면 X를 눌렀는지 아니면 장바구니로 이동했는지, 그리고 장바구니에 갔을 때 결제 페이지 넘어갔는지 넘어가지 않았는지, 결제는 됐는지 안 됐는지까지도 모두 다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즉 광고비의 효율성, 얼마의 광고비가 적정해요 라고 묻기 전에 우리가 광고를 썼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들어왔고 얼마나 많은 효율이 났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먼저이겠죠. 그래서 이 로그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해내는 게 가장 정확한 광고 효율 계산법입니다. 네, 저는 이걸 쇼핑의 과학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광고 비용 외에도 사이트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 로그는 아주 중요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고객들이 썸네일들을 클릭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나요? 우리 썸네일이 이미지들이 매력적이지 않다. 그러면 썸네일을 교체하는 작업을 계속 해야겠죠. 썸네일을 클릭하고 들어왔는데 상세 페이지에서 오래 있지 않는다. 체류 시간이 우리는 3분을 기대했는데 채 30초도 되지 않는다면 우리 상세 페이지의 매력도가 떨어지게 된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또 구매 페이지로 실제로 장바구니 넘어와서 결제 페이지까지 넘어왔는데 결제가 일어나지 않고 다 이탈을 한다. 그러면 우리의 결제 솔루션에 문제가 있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구매 여정 가운데 클릭하고 상품을 보여주고 장바구니에 들어가고 결제까지 이 전 구매 과정 중에서 어떤 부분에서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지 잘 작동하고 있지 않는지를 정확하게 체크해서 그 부분을 개선해 줌으로써 실제로 매출이 일어나기까지의 구매 여정을 완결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게 되죠.
만약 로그 분석을 보지 않는다면 어디서 문제가 됐는지 전혀 알 수 없게 되고요. 전혀 엉뚱한 영역에서 헛다리 짚게 되는 거죠. 우리의 문제는 결제 문제인데 결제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광고비만 어마어마하게 쓰고 있는 이런 잘못된 의사결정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로그 데이터는요, 당장 들리기엔 조금 어렵게 들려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카페24 접속 통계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어널리틱스, 구글 어널리틱스 같이 이미 기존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솔루션에는 이미 제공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 기능을 잘 몰라서 활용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접속 통계, 특히 카페24 접속 통계를 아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깊게 한번 보면서 각각의 개념들이 무엇이고 어떻게 이것을 해석해서 우리가 액션을 할지를 한번 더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로그 분석도 안 하고 온라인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소위 <laughs> 바보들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왜냐하면 특히 광고비들이 가장 큰 건데, 이 로그 분석을 보지 않고 통계 분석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광고비를 쓴다는 것은 그냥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회공헌 활동은요, 구독과 좋아요만 하는 걸로 충분합니다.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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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